취업을 막 안 됐을 때 든 생각이, 아, 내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삼성의 취직은 내가 세운 목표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사회가 세운 목표거나 부모님이 세워준 목표일 수 있어요. 친구들이 세워줬거나. 도피성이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어떤 내가 직면한 문제를 피한 거잖아요. 그럼 그 문제에 어차피 언젠가 다시 또 부딪히거든요. 경쟁에서 도태됐던 이유는 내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도달하려고 노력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적이라는 거는 학교에서 정해준 기준이잖아요. 내가 정한 목표, 그가 없었던 거예요. 사실은 지금도 대기업 취직 목표예요. 그때도 대기업 목표, 입사가 목표였고. 근데 과거는 내가 진짜 원했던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내가 세운 목표인 것 같아요. 그 차이는 뭐냐면 회사에서 내가 뭘 하고 싶다라는 게 생겼어요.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무슨 일을 하면 재밌겠구나. 이런 게 생겨서 약간 조금 더 넓어진 부분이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친구들이 이제 가끔 전화를 해요. 누가 더 힘든지에 대한 경쟁을 하고 있고. 회사 연차가 좀 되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남하고 비교하면 절대 행복할 수 없어. 자기 만족하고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봉을 남하고 비교하는 순간, 회사 타이틀을 남하고 비교하는 순간, 그건 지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안 되겠다. 그런 근데 뭐 그걸 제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무력감이 제가 17살에 처음 고시원 왔을 때 한번 돈이 모자라가지고 막 방문을 두드리는데 고시원 총무가 있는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되게 무력감이 되게 컸었는데 그게 지금도 되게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뭔가 문제들이 쌓이면 되게 많이 그냥 놓고 싶고 이 일을 계속함에 있어서 전망이라든지 최소한의 사회 안전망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이력서를 막 쓰다가도 힘이 빠지는 거죠. 그 실패 후에도 나에게 다음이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되게 원초적인 경험이거든요. 근데 그런 실패에 대한 경험들이라고 하는 게 적어도 중등교육을 마칠 때까지는 끊임없이 주변에서 격려라든지 그런 것들이 뒷받침되어야 그렇게 지지를 받지 못하고 그런 자극에 대해서 되게 쉽게 넘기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진 것도 네, 헬조선이라고 하는 말이 만들어진 현상이라고 봐요.